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어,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팔월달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어, 머리도 참 좋고 굉장히 영리하신 분들이 많아요. 어, 그리고 또 기술도 좋고 손재주도 좋고 또 예술적 감각도 굉장히 뛰어나고 또 이큐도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 많아서 어, 예술계통에 계신 분들도 많고 전문직에 계신 분들도 참 많아요. 어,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친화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 계통의 업종을 하고 계셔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으면서도 나만의 외로움은 굉장히 많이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사람이 주위에 있어도 나는 외롭고, 같이 부부가 있어도 나 혼자 외로운 것 같고, 외로움을 좀 느끼면서 혼자 고독을 좀 이렇게 같이 내가 좀 고독한 사주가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주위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남한테 베풀었다가 내가 정녕 답답하고 힘들 때는 내 주위에 아무도 없어라 하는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외로움도 있고 또 인간 배신도 또 많이 당하시는 분들도 많고, 올해 삼재가 들어와서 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삼재가 들어오는 삼재인데, 대체적으로 삼재 힘들게 가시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 평삼재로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특히 또 마흔세 살 병신생분들, 이런 분들은 운이 들어오면서 삼재 액운에 이렇게 맞부딪혀서 호사다마라고 액으로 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예순일곱 살 우리 병신생분들, 어, 일곱 성주가 들면서 내 몸성주로 치면서 질병을 얻거나 아니면 금전적으로 힘들게 이렇게 맞부딪히면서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마흔세 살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나 예순일곱 살 원숭이띠 분들은 지금 팔월달이긴 해도 어, 아직도 삼재 안 막으신 분들은 호사다마라고 운과 액이 맞부딪히기 때문에 운맞이는 못하고 성주맞이는 못하더라도 요 삼재는 좀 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내가 산란한 것도 좀 막았으면 좋겠고, 인간 풍파로 들고 치는 것도 몸으로 치는 것도 조금은 좀 막고 갔으면 좋겠어요. 어, 특히 마흔세 살 우리 경신생 분들은 어, 내가 영업사업 하시면서 업을 하시는 분들은 일이 될 듯 될 듯 하면서 좀 쪼여오시는 분이 있고, 또 주위에 도와준다는 사람은 많고 사람은 많은 것 같아도 정녕 내가 움직일 때 내 주위에 있는 내가 나를 주되게 해서 나한테 도와주는 사람은 없어라고 좀 힘이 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있기 때문에 우리 마흔세 살 경신생분들도 요걸 삼재를 좀 꼭 좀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원숭이띠 분들 팔월달 운에서는 어, 굉장히 바쁘겠어요. 동서남북 움직이면서 내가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고 인연으로 귀인도 나설 수 있고 어, 내 운에서는 치고 올라가는 요 운세지만 그래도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인간으로 귀인은 들어오지만 또 인간 풍파로 같이 맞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사람들하고 움직일 때 처세술도 좀 잘하시고 그리고 또 사람 관리, 내가 뭐 아랫사람이라든지 부하직원이라든지 이렇게 사람 관리 좀 잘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른한 살 임신생분들, 어, 임신생분들이 팔월달 운에는 변동수, 변화수, 움직임수가 굉장히 많아요. 어, 동서남북으로 바쁘게 움직이시는 수에 들어있고, 뭐 직장의 변동이라든지 새롭게 시작을 한다든지, 뭐 내가 뭐 앉은 자리 변화라든지 이런 변화 변동수가 있고 막 바쁜 움직임 속에 움직이라는 팔월달이기 때문에 우리 서른한 살 임신생분들은 변화 변동 움직임수 다 주셔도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또, 어, 동서남북 다니면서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내가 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귀인도 나설 수 있고 바쁘게 움직이면서 사람을 만나도 나한테 득이 될 수 있는 이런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서른한 살 원숭이띠 분들은 팔월달 운에 나한테 변화 변동수 산란하게 막 움직이는 것 같아도 나한테 득이 될 수 있고 금전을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에 들어있기 때문에 어, 힘들다 생각하지 마시고 바쁘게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귀인 눈도 들어오고 내가 변화 변동되면서 앉은 자리가 좀 편안해질 수 있는 이런 운이 같이 들어옵니다. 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는 내가 바쁘게 움직이면서 몸을 돌보지 않으면 몸수로 좀 힘들게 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건강관리 요거 잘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흔세 살 경신생분들. 어, 마흔세 살 경신된 분들이 은근히 뚝심이 있어요. 고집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해야지 하면은 내가 밀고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남이 좋게 얘기해줘도 이 말을 듣는 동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시는 분들이 많아. 어, 왜냐하면 우리 경신생 분들이 어, 사람들하고 이렇게 움직이면서도 내가 해야 되겠다 마음 먹은 건 해야 직성이 풀리고 또 자존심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고 또 남한테 흐트러진 모습 안 보여주려고 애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내 처세술 하기가 참 힘이 들고 하다가도 지치고 나 혼자 내가 반듯한 모습 보여주고 내 모습을 정 사람들한테 힘든 모습이라든지 외로운 모습이라든지 어, 답답한 모습 보여주기 싫다 보니까 가슴앓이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팔월달 운에서는 그래도 힘들었던 운에서는 조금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습니다. 영업사업 하시면서 생각지도 않게 일거리라든지 영, 뭐 매매라든지 아니면은 어, 영업이라든지 팔월달 운에서는 뜻하지 않게 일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어요. 그러면서도 나 자신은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고 마음고생도 조금 따라오고 조금 주위를 쳐다보면서 내가 지금 바쁘게 움직여야 돼. 머리는 바쁘고 몸도 바쁜데 내 생각대로 일이 추진력 있게 움직여주지 않아서 조금 어, 끌탕을 하시면서 가슴앓이를 하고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마음을 한 템포 늦추시고 조금 마음을 이렇게 누르시고 어, 주위 사람들하고 아니면 주위 뭐 영업처라든지 거래처라든지 이렇게 움직이면서 조금 한 템포 늦추시고 바쁜 걸음 덜 걸으시면서 일 진행하시면 큰 막힘없이 움직이실 거예요. 근데 첫 술에 배부르리 하고 댕기면서 쇳불도 당김에 빼라 그랬다고 근데 확 땡기고 너무 욕심을 내라고 생각했다가는 나한테 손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급한 거는 걷지 말고 너무 크게 움직이실 생각하지 말고 작게 작게 움직이시면서도 잔잔한 이런 움직임이라든지 영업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이렇게 일구 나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급한 맘 먹지 마시고 욕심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쉰다섯 살 무신생분들, 어, 쉰다섯 살 무신생분들이 팔월 달에 인간풍파가 들어오면서 구설수도 따라오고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 어, 직장생활 하시면서 선후배 관계라든지 아랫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영업사업 하시면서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조금은 힘들게 가라는 운이기 때문에 어, 직장 동료라든지 내 주위 사람, 지인이라든지 아니면 거래처라든지 사람들하고 조금 힘들게 가면서 구설 따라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내가 뭐 앉은 자리에서 뭐 회식을 하다가도 내가 크게 사람들하고 부딪힐 수 있고 어, 또 차를 마시면서 얘기를 나누다가도 나가 말끝에 실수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따라오기 때문에 이런 걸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인연, 부부, 연으로 조금 시끄럽게 움직이시겠어요. 금전수로는 어, 조금 바쁘게 움직이면서 금전 들어오는 금전보다 나가는 금전이 많으라는 요런 수기 때문에 어, 문서를 잡으신다든지 뭘 새로 시작을 하신다든지 투자 투기하신다든지 이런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쉰다섯 살 무신생분들은 팔월 달에는 내가 조금 쉬어가는 달이라 생각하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예순일곱 살 병신생분들, 어, 예순일곱 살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성주운이 들면서 노재성주, 노년성주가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이 성주의 문서 변동, 매매, 사고팔고 하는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몸으로 치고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있기 때문에 몸조심도 나와요. 그래서 건강관리 꼭 유념하시고, 그리고 또 집안의 대소사라든지 이렇게 어, 조문이라든지 이런 거는 가실 때 잘 생각해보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녀와서 내가 몸수가 편치 않기 때문에 이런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비방을 하고 가시든지 아니면 인사만 하고 가시든지 이런 거는 잘 좀 따져보시고 조문 같은 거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운세에서 매사를 급하게 움직이고 성급하게 움직였던 내가 손해가 날 수 있고, 어, 우리 예순일곱 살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변화, 변동수, 문서의 변화, 이동 이런 운에서는 따라오지만 급한 걸음은 욕심을 내서 투자, 투기 이런 걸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흔아홉 살 갑신생분들, 어, 일흔아홉 살 갑신생분들이 아홉수라고 그래도 올해 힘들고 삼재가 들어오면서 아홉수하고 삼재하고 같이 맞물렸어도 힘들기보다는 좀 편안하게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매사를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밝게 생각하시고, 어, 다른 큰 걱정하지 마시고 내 몸 걱정하시고, 어, 자손들은 자손들이 알아서 하니까 다 근심 걱정 내려놓으시고, 어, 우리 근데 일흔아홉 살 갑신생분들이, 어, 우리 갑신생분들이 자존심 굉장히 강하고 입 바른 소리는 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직도 그 성격이 안 죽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손들이고 주위 사람들이고 내가 말끝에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말 조심은 조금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옳은 말을 해줘도 나한테 득이 되기보다는 어, 탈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흔아홉 살 갑신생분들은 팔월달 운에서 좀 편안하게 움직이시겠어요. 어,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팔월달 운에는 왈칵 들어오고 금전이고 모든 게 풀어지는 운보다는 내가 노력을 해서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바쁘게 움직여주시고 노력을 해주시고, 어, 내가 동서남북 움직이셔야 되는 수지만 내가 금전수로 투자를 하거나 투기를 하거나 뭐 문서라든지 매입하는 거 이런 거 좀 잘 좀 따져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어, 특히 몸조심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